지금까지 공부를 안 하다가 뒤늦게 공부 시작한 학생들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 자주 하는 실수인데 절대로 강의를 많이 보지 마. 너가 강의를 아무리 많이 본다고 해서 그 강의 선생님처럼 문제를 잘 풀 수 있게 되지 않아. 생각해보면 너무 당연한 거야. 이 저글링이라고 알아? 혹시 공 세 개, 네 개를 이렇게 놓고 돌리는 건데 되게 쉬워. 그 공 하나를 올리고 계속 이렇게 던지면 돼. 근데 말이야, 이거를 만약에 못하는 사람이라고 해보자, 너가. 이거 내가 강의 이거 하는 영상 아무리 쉽게 잘 설명을 해줘도 되게 쉬워. 한 두 개 있다가 하나 던지고 떠 있는 동안에 그 사이에 또 하나 던지고 떠 있는 걸 또 잡으면 돼. 너무나도 쉬워. 말로 하면 너무나도 쉽고 또 아름답게 내가 해줄 수 있는데 영상을 네가 아무리 봐도 잘하게 될 수는 없어. 어떻게 해야지 잘하게 되냐면 너가 직접 해봐야 돼. 계속 혼자서 공을 들고 혼자 막 씨름을 해봐야 된다고. 공부도 마찬가지라서 너가 아무리 강의를 열심히 봐도 그 선생님처럼 할 수가 없어. 응? 너가 잘하게 되려면 혼자만의 시간, 너가, 너가 책을 보면서 시험지를 보면서 계속 혼자 고민해보는 시간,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돼? 공도 떨어뜨려보고 문제도 틀리고 시행착오도 겪고 그런 경험들이 있어야 온전히 너의 어떤 감각이 되어서 시험장에서도 네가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지. 좋다는 강의를, 재밌다는 강의를 아무리 열심히 봐도 절대 너는 그렇게 되지 않아. 그렇게 할 수 있었으면 우리나라 축구는 이미 월드컵 결승 진출했을 거고, 그치? 나는 이미 저글링 공 다섯 개로 할 수 있을 거야. 공 네 개로까지는 어떻게 할 수 있는데 공 다섯 개로 하려면 진짜 피나는 연습이 필요해. 근데 공 다섯 개로 돌리는 연습은 내가 유튜브에 많단 말이야. 엄청 많이 봤어. 근데 왜 못하냐? 혼자 못, 혼자 안 해봤거든. 이거는 강의를 듣는다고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야. 공부도 마찬가지야. 너가 시험장에서 하려면 반드시 혼자서 집에서 계속 고민해야 돼. 절대 강의 많이 보지 마. 이번 여름방학을 강의를 수십 시간, 수백 시간 봤다? 완전히 날리는 거고, 그냥 너는 그 선생님의 위에서 그냥 열심히 시간과 돈을 쓴 것밖에 안 돼. 너가 너를 위해서라면 혼자서 공부하는 시간을 최대한 많이 갖도록 해. 이게 방학 때 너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거야.